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여름 콘사를 보여드릴 건데요. 위에 두 실은 이거는 318번, 이거는 인견면 65번이에요. 근데 이 두 실을 소개하자니까 이 두 개가 좀 어울리는 것 같아서 배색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같이 진열을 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이거는 작년인가 재작년에 올려놨던 312번이거든요. 근데 그때 또 수량이 별로 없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몇 개가 있어서 올려놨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은 기억하실 것 같아요. 멀티 컬러고 이제 면이에요. 그래서 이제 옷을 뜨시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방실로 보시면 되는데 얘가 그 334번 골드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건데 이제 골드가 아니고 자주빛이 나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딱 봤을 때 자주색의 실버? 거기에 모카색 같은 느낌이 좀 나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꼬여 있으면서 두 컬러가 섞이다 보니까 약간 그냥 언뜻 보면 모카 반짝이 같기도 하고, 근데 자세히 보면 자주 빛깔이 나고, 근데 한 톤이 아니고 이제 투톤, 실버 같은데 또 자세히 보면 베이지 같은 느낌도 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같이 꼬여 있어서 그러면 색이 섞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눈으로 보여지는 컬러는 모카 자주색에 실버가 살짝 섞인 그런 컬러입니다. 근데 요런 컬러는 뭐 가방 같은 거 뜨기 좋죠. 자주색 계열은 가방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그냥 기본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거는 어쨌든 이 두 컬러고 저 위에 거는 기존에 올려져 있던 318번, 65번 컬러입니다. 감사합니다.